AMG하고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AMG 8기통, 79 12기통. 오래간만에 온 것 같은데, 오래간만에 안산 오토조이 우리 팀장님 차 AMG 오버홀을 다 마쳤어요. 마쳤고, 그리고 또 하나가 있습니다.
제 거 760 혹시 아세요? 7 시리즈?
1, 2년치 샀죠?
아마 그 고객님한테 좀 저희가 다 정비해갖고 판매를 했던 차가 있었어요. 그 차를 다시 갖고 왔어. 고객님께서 좀 사정이 생겨갖고 제가 원 차주였으니까 저한테 다시 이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갖고 저는 원래 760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760을 다시 갖고 왔습니다. 짜잔! <laughs> 짜잔! 아, 내가 760을 왜 좋아하냐면은 내가 벤츠 S클래스 타고 있지만은 원체 저 차가 힘이 좋아요. 힘이 좋은데 되게 궁금한 거야 이게. 과연 얼마나 나올까 마력이. 그리고 우리 팀장님 AMG 또 이제 오버홀까지 했잖아요. AMG하고 한번 붙어보겠어. AMG 8기통, 760 12기통, 터보 2개. 아, 근데 순정이니까 터보 2개 과연 어떤 게 더 출력이 잘 나오는지 한번 봐야겠어. 내 생각에는 내게 훨씬 잘 나올 것 같아. 그래서 우리 팀장님 차도 이제 세팅이 잘 돼 있는지 한번 보고, 제 거는 맵은 하진 않을 거예요. 그냥 단순하게 출력만. 저 정도만 해도 충분하거든요. 진짜 과연 감가 한 98% 됐죠, 그죠? <laughs> 과연 키로수 35만 킬로의 차량이 출력이 과연 제 출력이 나올 건지. 제원상 제가 보니까 한 540마력 정도 나오더라고요. 근데 다이나모상으로 아마 제 생각에는 한 70마력 이상은 빠지지 않을까 싶어요. 한 400 후반대만 나오면은 차 좋은 거 아닌가. 35만 킬로 탔는데. 아, 그리고 우리 안산 오토조이 새롭게 단장했습니다. 정비팀이 사실 빠지고 매핑이나 다이나모 테스트 요런 것만 집중적으로 하시려고 매장도 싹 꾸며놨어요. 리프트도 매립으로 하나 깔끔하게 해놨고, 여기서 이제 차량도 일단 마지막에 인증샷 한번 찍을 수 있게끔 만들어놨습니다. 다이나모실도 조명도 좀 바뀐 것 같아요. 고객 대기실도 아, 왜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돈을 발라놓은 거야? <laughs> 아, 그리고 공구통도 아주 소니꺼. 아, 또 기가 막히게 장만했네. 우리 가게도 이거 한 2개 있어요.
아, 세다.
있어 우리 가게. 여기 대표님 전화 주세요. <laughs> 야, 근데 760 잘 나올까? 아, 근데 샤프트 한번 손 봐야 될 것 같아. 프로펠러 샤프트 우리 영상에 한번 우리 손님차들 한 거 있잖아요. 요 차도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네요. 그리고 출력이 워낙 좋으니까 이 디퍼런셜 요크가 좀 나갔었어요 예전에. 그때 당시는 제가 요크가 이게 구하지를 못해갖고 용접을 때려놨거든.
음.
그거 한번 나중에 한번 다시 손 보고 출력이 잘 나오면은 정말 이제 아껴야겠어. 아껴야겠어. 팔아도 똥값이니까. 1,000만 원도 못 받아요.
출력이 잘 나오면은 아껴줘야겠어. 괜찮아. 이제 20대가 지났죠. <laughs>
안녕하십니까 메르카바 구독자 여러분, 새로운 모습으로 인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달라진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뭐 환경적인 부분 전체적으로 다 새롭게 리모델링 했습니다.
일을 하는 거야?
매핑 쪽으로 아예 전문으로 일반 정비 이런 부분 기존 했던 부분들은 다 빼고 only 매핑만 합니다. 장비 판매도 하고 있고 많은 관심 가져주십시오.
이거 760 처음 돌려보지 않아?
처음 돌립니다. 400마력 어떻게 전 초중반 때 봅니다.
초중반이야?
네.
에이.
어떻게 우리 커피 쏘기 내기?
내기 한번. 400 후반.
내기 한번 할까요? 그 밑으로 위로.
50만 밑으로? 난 50만 위로. 그 악셀 이렇게 떼는 거 아니, 떼는 거, 악셀 하다가 악셀 떼는 거 아니죠?
아, 약간 애매한. 악셀 뗀다고 뭐 덜 나오나 그러진 않습니다.
장난치는 거 아니죠?
아이, 그러진 않습니다.
우와, 막 매연이 뿌해. <laughs> 매연이 뿌해. 이렇게 밟아본 적이 없거든. 안 보여 그 시가. 야, 이거 똥마력 나왔는데 이거?
어?
350마력밖에 안 나와.
4단 돌려볼게요. 5단 돌릴 거예요.
아, 5단 잘못 돌렸나 봐. 장난친다니까 지금. 350마력 똥마력 나왔네 이거 좀. 200마력이 빠졌는데 지금.
그래도 말이 안 되는데 지금.
매연이 <laughs> 35만 킬로잖아.
매연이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이해해줘요 좀. 35만 킬로인데. 원래 매연 안 나오는 제 느낌이. 아, 뭐야, 똑같은 거 같아. 어, 씨, 뭐야. 이거 제원상 500마력인데?
저는 사실 400마력 초반대를 예상을 하긴 했거든요. 근데 300 지금 70마력이면 기통수에 비해 거의 자연흡기의 마력이지 않을까.
<laughs>
터보가 지 역할을 못하지 않을까.
터보 나갔나? 자, 빼. 자, 빼요. 커피 사와야겠다. <laughs> 아니, 근데 이거 540마력인데? 검색해봐.
기가 막힌 일반유 그래프긴 하네요.
<laughs> 자, 죄송합니다. 일반유 그래프예요. 어떻게 알았지? 그래프만 보고?
아니 뭐 일반유라서 설마?
아이, 그래도 그렇지.
그래도 너무 말이 안 돼.
저 원래 고급유를 넣으셔야 돼요. 어떻게 기가 막히게 알았지? 이게 일반유 그래프인지?
재원상 544만 원.
그래, 544마력이랄까?
그러니까 그래도 난 100마력 빼서 440마력은 예상을 했는데, 야, 거기서 100마력이 더 빠졌는데요? <laughs>
아, 지금 200마력이 날라갔네, 그지? 터보 바꾸잖아. 터보 바꾸고. 아이씨, 할 게 있어. 갑자기 생겼네. 일반유고 딱 알아냈으니까, 그지? 고급유 다시 치워주고. 아, 근데 이게 일반유로 넣고 싶어서 넣은 게 아니라, 자막 저번에 한번 대차를 나갔는데 고객님께서 어쩔 수 없이 일반유로 넣으셨어. 기분 안 좋아졌어요, 지금.
나중에 다시 올게. 터보 바꾸고 고급 좀 떼어서 다시 올게. 500마력 순정 마력 찾을 거야. 좀 기다려주세요. 좀 늦더라도. 하면 합니다. AMG 이제. 아, 이제 당연히 제가 잘 나올 것 같은데. 커피나 좀 사갖고 올게. 응? 다섯 잔? 와! 야, 400만 원 나왔어, 순정이?
어? 어?
매핑이 돼 있지 않을까요?
매핑돼 있나?
데이터를 한번 빼서
야, 그래도 너무 깔끔한데? 내 거하고 완전히 차이인데?
와, 이야, 이쁘다.
에? 야, 토크도 내 거랑 비슷해. 야, 씨, 내 거 완전 똥마력이네, 진짜. 와, 이 정도면 진짜 깔끔한데? 그죠, 형님?
수리도 잘 됐다는 거네.
수리를 애들이 잘한 것 같아.
음.
엔진 오버홀 했어요, 다. 가이드공하고.
너무 좋네, 그래프.
맵이 돼 있을 수도 있다.
네.
그러니까 우리 일하는 친구들 중에 우리 팀장님도 마찬가지지만 우리 과장님도 그렇고 몇 명이 차를 좋아하는 친구들이 많아. 제 거 침수차도 있죠, 그죠? 안 되는 말이야. 내 거는 다 안 나와, 일단은 내 건 다 안 나와. 그래갖고 우리가 이제 한 2월달 날 좀 풀리면은 인제 쪽으로 가갖고 같이 좀 차 좋아하는 친구들하고 한번 드라이빙도 한번 즐기고, 우리 레이싱하는 이동호 선수한테도 드라이빙 교육을 좀 시켜달라고 얘기했어요. 그날만큼 우리 직원들한테 또 배우고 안전하게 타는 걸 좀 좋아하니까. 그래서 이 친구 차는 이제 매핑을 또 할 거예요, 일단. 매핑이 돼 있는지도 먼저 봐야겠네, 근데. 그죠? 그래서 하는 거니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리가 잘 된 것 같아 좋네.
나는 왜 안 좋냐, 근데.
대표님 한 바퀴 갖고 갈 것 같은데 이 차가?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까지 돌렸던 C63 자연흡기의 경우 다이노 돌리면 거의 한 360마력대 나왔는데 일단 출력이 좀 잘 나온 편이에요. 이런 거 경우는 데이터를 먼저 추출을 해서 순정인지 아니면 기존에 이미 매핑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먼저 하고 매핑을 시작을 할게요. 고객님들께서도 중고차를 구매를 하셔서 차가 좀 튜닝이 되어 있고 뭐 어떤 고장이나 어떤 문제가 발생을 했을 때 의심스러운 부분이 있다라면 데이터를 빼가지고 확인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매핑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아래 게 순정이고요. 위에 게 이제 지금 이슈에서 뺀 건데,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은 순정 대비 지금 이제 증가가 돼 있어서 이렇게 표시를 해주는 건데, 저희가 딱 세팅할 때 필요한 부분들, 뭐 토크 관련된 것들, 점화시기 뭐 이런 것들이 다 건드려져 있습니다.
더 보완할 부분이 있을까요?
보완할 부분은 제가 조금 더 해서 출력이 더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살짝 좀 수정을 해서 한번 다시 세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그래도 좀 올라갔네. 20만 원 올라갔네. 17만 원.
한번 더 돌릴까요?
한 번 더 돌려보자. 더 올라가! 끌지 올라가! <laughs> 올라가! 와. 한 번 더 돌리면 한 30만 나오는 거 아니야? 한 번 더 돌려보자! 한 번 더 돌려보자! 이게 왜냐면 다이노가 이게 냉가시하고 열받을 때하고 많이 틀려요. 그래서 여러 번 돌려봐야 정확한 마력이 나와. 가끔 테스트 한다고 뭐 한 번 돌려서 가끔 이제 뭐 그런 거 있지? 뭐 시험 삼아 테스트 해갖고 딱 보이잖아. 한번 더 돌려! 430만 원까지 돌려보자! 야, 돌려보자! 재밌다! <laughs> 뻥날 때까지 돌리자! 330! 어우! 아우!
잠깐만, 이거 뭔 상황인 거야? 돌리면 돌릴수록 나가네, 얘는? 예? 돌리면 돌릴수록 올라가는데, 형님? 학습 조건 때문에? 와, 이건 뭐 깡패인데 깡패 완전히. 예? 와, 어떻게 줄어들지가 않네? 432마력. 와. 내 거 CLS보다 훨씬 잘 나가네. 내 거 하나 더 돌려볼까 그럼?
더 돌리면 돌릴수록 떨어질 것 같아.
<laughs> 토크 변화가 원래 사실은 이게 4도 엄청나게 많이 큰 차이인데, 미션만 구형이 아니고 신형 거면 기가 막힌데, 그죠? 미션이 조금 아쉽죠, 이 출력이.
아니면 차라리 기존의 MB 5단이면 차라리
7단이.
7단이 약간 좀 애매한 미션 중간.
이제 가서 우리 3시리즈하고 붙어보자. 3시리즈. 3시리즈랑, 아, 왜냐면 자, 3시리즈 출력 지금 순정이에요. 240마력. 근데 서킷은 조건이 틀려요. 그러면 틀려.
선수빨로?
선수빨.
아, 그렇지.
<laughs>
선수빨은 못 이길 것 같은데 어떻게?
어디일 것 같아. 아, 역시 AMG 무시 못하네. 이거 진짜 오래간만에 주는 것 같은데 우리? 원래 안 주는데 이거 아무것도. 이거 이게 뭐냐면 우리 메르카바 협력자, 메르카바 함께하는 협력업체입니다.
아,
웬만하면 안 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거 어디 하나 걸어놓으면 이쁠 것 같은데?
어떻게? 아, 저 옆에다 걸어놓든지
얘 거는 방법이 아, 피스가
If you believe in
뭐 피스 받아가 박아가지고 이쁜 곳에
있네. 피스가
잘 붙여놓겠습니다.
아, 유튜브에서 그거 받으면 이런 느낌이겠다. 이런 느낌?
How do I reach you? Thinking about us, you're thinking about it too.
7 시리즈. 아, 제 건 아직 똥마력입니다. 나중에 좀 기회가 되면은 제 차량은 다시 한번 재정비를 해갖고 다시 한번 도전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너무 근데 실망인데, 그지? 저 오토조이 대표님이 터보가 아예 구동이 안 된다는 느낌이에요. <laughs> NA 12기통 그 느낌이라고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35만 킬로 타갖고 터보 플랩이 아마 많이 닫히지 않고 그냥 열려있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드네요. 재정비를 한번 해갖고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겠습니다, 형님.
We're around the world together, so off and away. Come again, it's now or never. We're going away. You never know what we will find behind the line.
Find behind the line. If you believe in love, give me a feeling. If you believe in me, hold me and let me in. If you are ready.